네, 머그향님하고 대국이 걸렸습니다. 뭔가 좀 썰을 좀 제가 풀었는데 그 썰은 다 날라갔고요. 예, 아무튼 대국을 해보면서 천천히 한번 어, 썰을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도 이수를 두셨던, 두셨던데 또 이렇게 오시네요. 예. 어떻게 할까요? 조금 더 펼쳐 나가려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자아의 실리를 지키려면 밑으로 빠져야 됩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제 말이 정확한 거 아닙니다. 예. 하여튼 뭐 머그향님은 예, 조금 그 기력, 아니 기력이 아니라 타이젠 급수는 저보다 약하신데요. 여기 한번 끊어서 한번 전투를 해볼까요? 아니 저도 아직 약하니까. 에이아이 수를 워낙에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다 보니까 에, 굉장히 좀 독특한 수를 많이 두십니다. 하고 여기를 끊어주고 막을까요? 여기를 끊어주고 막을까요? 그 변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렇게 여기 어딘가는 강해진데 어디 쪽이나 뭐 똑같 넓은 둘 다 똑같네요. 예, 똑같습니다. 예, 똑같습니다. 이건 뭐 저도 나가줘야 되겠죠. 어, 때아니게 빨리 <laughs> 전투가 시작됐네요. 예, 전투는 예, 그걸 또 차분하게 막았습니다. 제 여기를 좀 모양을 키우려고 하면은 이쪽으로 가야 되고요. 상대를 건재하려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 전에 뭐 들여다보기 들여다보기 다 해놓을까요? 그 여기 뭐 꼭 지금 뭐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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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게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일단에는 들여다보는 수를 다 해놓고요. <clears throat> 제가 그러니까 머그 형님한테 대국이 오셨길래 오 분 있다가 좀 해주세요 했더니 이제 오 분 후에 저도 머그 형님한테 막 그 그 무료인 경우에 우측을 그려갖고 하면은 뭐 된다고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교차가 돼갖고 대국이 좀 늦어졌습니다. 음, 어디가 여기를 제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쪽이 더 광활한 영토 같습니다. 예, 제 느낌적으로는.
흙은 거기로 지켜왔고요. 자, 이쪽입니까? 조금 저도 한번 막 흔들어 볼까요? <laughs> 아, 거기는 지금 큰 자리보다는 일단 제가, 예, 이거 안 받았으니까. 예. 아무튼 제가 알기로는 상대가 받아야 할 곳을 안 받으면 이 경우는 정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정석은 보통 이 경우에 이렇게 가더라고요. 정석이. 아, 그렇게 막는 건 정석이 아닌, 그러니까 제가 아는 정석은 아닙니다. 예, 여하튼 이분은 에이아이 공부를 많이 하셔갖고 조금 독특한 수를 많이 두십니다. 나갈까요? 호구를 칠까요? 나가면은 예, 끊기고 끊기고 뭐 그런 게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한 점을 굉장히 좀 외롭게 하네요. 이 한 점을. 네, 뭐 상관없습니다. 예. 바로 추궁이 왔습니다. 이걸 지금 당장 살리는 것보다도 어, 이렇게 한번 갈라치기로 하겠습니다. 요거 한 점은 버릴 수 있습니다. 젖히면서 있고요. 어, 그렇게요. 여기는 막아줘야겠습니다. 이것은 예, 정석이죠. 예. 맞고, 어, 그렇게 두나. 근데 이건 좀 이상하다. 이상한 건 아닙니다. 여기서 뚫는 수도 있어요. 꼭 여기를 막는다고. 왜냐하면 이 한 점이 있기 때문에 뚫겠습니다. 이건 이 한 점이 있기 때문에 뚫는 겁니다. 에, 이쪽이 조금 다치겠죠, 당연히. 여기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를 해주고 열로 나가겠습니다. 어? 그걸 또 살리려고 하나? 그렇게 한다고? <clears throat> 어, 여기는 여기는 뭐 이렇게 꺾지는 못하죠. 음, 꺾지는 못하고. 그래서 여기 일단에 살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선수인 것 같기도 하고요. 좌상 귀의 세점은 아마 안 내주겠죠. 근데 조금 분위기가 잡힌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나가겠습니다. 여기, 아, 지금 외곽을 봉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막히면 답답, 아, 그렇게요. 여기 모양은 어떻습니까?
수상전을 하더라도 이건 이게 있더라도 내가 내렸으면은 하나 둘 셋 넷 여기 뭐 찌르고 어쩌고 해도 수가 많습니다. 손을 빼도 좋습니다. 한 칸 일, 이, 이전이라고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보면서 그, 어, 거기가 큰 자리인가요? 여기 지금 하변에 지금 흙이 모양이 커지는 게 저는 두려운데요. 거기가 큰 자리였을까요? 어떻게 여기를 방어해야 됩니까? 여기가 저는 좀 이렇게 할까요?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거 집은 내주더라도, 아, 이거 삼삼 들어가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수 삼삼. 삼삼입니다. 여기는 뭐 다음에 생각하더라도, 예. 아, 그건 또 선수가 아니, 여기, 여기 치나요? 내려와도 <clears throat> 이건 뭐 여기 치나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왜 거기를 막았을까요? 여기 치면 이렇게 치고 나가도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치면 이렇게 치고 나가도 그 이상이 없는데 왜 거기를 두셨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일단은 머그향님 바둑이 보통 바둑이 아니에요. 제, 제가 보기에는요. 여기 지금 중앙이 잘못하면 쏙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여기는 막는, 막아줘야겠죠. 여기도 막히면 안 됩니다. 아, 이게 솔솔하게 중앙에 집이 잡히고 있습니다. 대신에 요거 제가 좀 확보는 했습니다만은, 어, 이 중앙에 집이 이제 집 모양이 있는데요. 일단 여기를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중앙을 일단 뚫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요. 그건, 아, 여기 하나가 있어 갖고, 예. 요건 맞겠습니다. 예, 중앙으로 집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중앙 집이. 중앙집을 이제 효과적으로 깨는 것이 예, 승부, 승부처입니다. 아, 이쪽으로 또 집, 아, 굉장히 모양을 활발하게, 와, 중앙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중앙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예. 한 단계 한 단계씩 나가갖고는 안 됩니다. 제가 그렇게요. 하스바 이렇게 치면은 일단 맞고 나가면 이걸 추궁할 수 있나요? 이렇게 추궁하면 나가고 이렇게 축이 되나요? 그냥 여기를 치면은 나가고. 글쎄요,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만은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나가면 나가고 여기서 나가면 나가고. 네, 안 됩니다. 안 되는 수입니다. <clears throat> 글쎄요, 그건데 하나 둘 셋, 이건 하나 둘 셋 넷입니다. 하나 둘 셋. 제가 더 먼저 갑니다. 음, 잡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중앙이 뚫렸습니다. 이게 아, 그렇게 막네요. 효과적으로 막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건 일단은 이 집은 조금, 예, 하변 집은 굉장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하변 집은 굉장히 들어갑니다. 음, 여기하고 하변 집이 굉장히 크게 들어갔어요. 그러나 상변이, 예, 많이 깨집니다. 놓고 여기 자르겠죠. 이건 있어줘야 됩니다. 자, 이때 이거 한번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갖고 여기 끊고 끊고 나와가면 끊고 잘 봐야 됩니다. 저도 여기 들어오나요? 나가고 친다 나가고 해주고 해주고. 아, 뭔가 내가 지금 실수한 것 같기도 합니다. 해주고 글쎄요. 예. 아, 저도 지금 조금 위기가 있습니다. 아, 그건 뭐지? 여기가 이렇게 하면 이게 있네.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게 치고 어쩌고 하면은 수가 굉장히 좁혀집니다. 상변에요. 이게 흙이 늘어나가면은, 자, 정리가 어느 정도 됐습니다. 요건 제가 조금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놓고 선수인 것 같아서요.
자, 집 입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게 하변이 운동장이 만들어졌어요. 흙이. 흙이 운동장입니다. 어, 흙이 운동장입니다. 이걸 이제 조금 붓으로 나가야 됩니다. 음, 이렇게 해주고요. 이건 뭐 집으로 인정해 줘야죠. 여기도 한번 나가줍니다. 여기도 일단에는 해줍니다. 자, 이런데 젖혀줍니다. 지금 이제 여기 집, 집을 많이 이제 줄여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은 어떻게 됩니까? 집 모양에서, 어, 집 모양이 이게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닙니다. 음, 이 집이. 근데 약간 일반가적인 건 있습니다. 지금 흑은 이 집, 예, 그건요. 거기는 줘야 됩니다. 어, 여기도 가서 이렇게 지금 집싸움입니다. 했을 때, 예, 어떻게 됩니까? 여기 제 약점이 있습니까? 들여다봤을 때 있고, 어, 그거요? 아, 그렇게 되나? 뭔가 지금 조짐이 이상합니다. 가만 있어봐. 이렇게 하면은 여기를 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한번 물러서줘야 됩니다. 수가 하나, 둘, 셋, 넷. 자, 이 집입니다. 흙이 좀 있는 집은 여기입니다. 그렇지만은 한 번 더 나갑니다. 가서 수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귀의 특수성이라는 게 있, 있다고 합니다. 귀의 특수성. 여기가 승부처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귀의 특수성. 여기를 내가 잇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기를 하나 해놓고, 해놓고, 이건 따야겠죠. 그리고 여기 자기도 바로 못 들어옵니다. 아, 예.
여기도 이제 제가 좀 메꿔서 예, 살아야 된, 아, 여기서 두 집 남으면 되겠네요. 예, 해놓고. <clears throat> 여기 치중수가 있나요? 치중 하면은 있고, 이렇게 적기면, 야, 제가, <clears throat> 제가 볼 때는 제가 조금 유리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키겠습니다. 확실하게 살아둔다는 거죠. 음, 나가겠습니다. 뚫린, 뚫린 데는 다 나가겠습니다. 뚫린 데는 다 나갑니다. 예, 예, 뚫린 데는 다 나갑니다. 여기는 제가, 어, 그렇게, 그렇게 하고요. 거의 게임이 끝났어요. 게임이 끝났습니다. 이런, 여기는 살아있죠. 여기 살아있죠. 해봐야. 여기 살아있죠. 살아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딥니까? 어딥니까? 뭐 이런데, 제 형세적으로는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음, 있어줘야 됩니다, 여기는. 음, 어, 또 이어주고요. 음, 여기는 뭐 들여다본들 뭐 없습니다. 자, 끝내기입니다. 지금 끝내기예요. 뭐 이런데 한번 해줄게요. 그건 뭐죠? 아, 거기요. 끝내기입니다. 어디가 큽니까? 뭐 이런데 뚫고 나가는 것도 큽니다. 음, 그 다음에 선수를 봐야 되거든요. 이을 거라는 말이죠. 여기 이거 끊는 것도 제가 선수입니다. 음, 이거 여기 정리 안 하면, 여기 정리 안 하면, 예, 예, 막아줘야 됩니다. 그 바둑이 거의 다 끝났어요. 여기 뭐 집이 있나요? 이런데 뚫고 나오는 게 또 싫으니까 뚫고 나온다. 그래봐야 막으면은 뭐 아무것도 아니네요. 뭐 이런데 집이 또 어떻게 됩니까? 일단 이거 하나는 해놓을게요. 아, 그렇게요. 아, 여기는 수가 많이 넓혀 이렇게 하다가 한 집 막으려다가 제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되면은 제가 무난히 이긴 것 같습니다. 이게 집이 크다 하지만 일반가입니다. 아, 그거요. 그건 뭐죠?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에, 일단에는 놀 필요가 없으나 이렇게 이렇게 막 하다 보면 놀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가만있어 봐. 이렇게 치고, 아, 이거 자충이 되나요? 자충이 될 수가 있구나. 자충이 되네요. 아니. 와, 어? 아이고. <laughs> 시간피를 해버렸네요. 근데 제가 이긴 바둑입니다. 예. 에... 아, 이건 한번 봐보시면요. 아이고. 예. <clears throat> 음, 일단은 퇴시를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퇴시를 하고요. 어, 방금, 아, 가만있어 봐. 이거 하기 전에 막 대국 신청이 오니까 거절을 해놓고, 예, 제가 이긴 바둑입니다. 이건. 아, 또 키보 서브에. 예. 제가 이제 거기서 조금 뭐 고민을 하다가 제 지금 컴퓨터가 오디오가 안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소리가 안 들립니다. 근데 제가 이건 이겼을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예, 백이 반면으로 다섯 집 유리 나옵니다. 이거 세 점 띄워줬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고민하는 거 뭐냐면, 제가 <clears throat> 여기서 고민했던 건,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있어주면은 바로 이건 아작이 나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수가, 단수가 아니네. 그죠?
아, 그러나 그러나 이걸 여기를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를. 그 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이게 완전히 다 따먹히거든요. 그래서 그 고민을 한 거예요. 제가 고민한 건 이 세 점을 띄워줘야 되나. 그러면 띄워주려면 이제 여기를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여기를 잇지를 못합니다. 잇지를 못하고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이걸 딴다 하더라도 제가 이겼어요. 백이 반면으로 여덟 집 유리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제가 좀 고민을 한 거죠. 근데 이제 다음에 흑이 여기를 이렇게 있더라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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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차례구나. 제 차례였네요. 여기를 이렇게 딸 때 흑이 여기를 잇지는 못합니다. 이거 폐도 없을 뿐더러 여기 패했다가 이거 다 죽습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 이어야 되고 이렇게 따는 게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다음에 뭐 이런데 뭐 하고 여기 있고 뭐 저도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 뭐 할 때 있고, 에, 그 다음에 뭐 흑이 뭐 이렇게 하더라도 뭐, 뭐 더 둘 데는 없잖아요. 그래서 형세를 보면은 제가 반면으로 여덟 집을 이겼습니다. 예. 호손 바둑이면은 제가 열네 집 반을 이긴 거고요. 정선으로 뒀더라도 제가 여덟 집을 이긴 바둑이입니다. 네. 그래서 혹시 머그향님 이 영상 보시면 어, 참고하세요. 제가 이제 여기서 지금 <laughs> 여기서 지금 이 흑세, 아니 그 백세 점을 줘야 돼 말아야 돼 이거 고민하다가 제가 시간표를 한 겁니다. 이건 다 살아 있습니다. 예. 혹시 예, 착각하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